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인 직장인 여성이랍니다. 저는 20대 마지막인 29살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저희는 연애 때부터 어찌나 죽이 잘 맞던지 결혼까지 아주 무난하게 골인한 케이스였죠. 저희는 처음 만난 곳부터 사뭇 건강합니다. 바로 크로스핏 센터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크로스핏은 그냥 여러 가지 운동을 단시간에 빡세게 하는 거예요. 줄넘기, 아령도 들고 다이어트 춤도 추고요. 그냥 짬뽕 운동인데 저희 부부도 이거 하다 눈 맞아서 결혼했고요. 체형이 살짝 통통한 편인지라 항상 다이어트라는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식단도 항상 공유하고 퇴근 후 운동도 같이 하며 건강한 데이트를 줄곧 해왔어요. 하지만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서로 더 오동통해진다는 것은 만국불변의 법칙이겠죠? 함께 있으면서 체중 감량에 성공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결혼 직후에 바로 자녀 계획이 있었던 저희 둘은 보다 건강한 상태에서 아이를 가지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하에 본격적으로 건강관리에 들어갔어요. 무조건적인 체중 감량이 아니라 먹는 것부터 생활 패턴까지 모두 건강하게 바꿨죠. 그랬더니 확실히 효과가 달라졌어요. 둘 다 아이라는 정확한 목표가 잡히고 나니까 행동력이 달라지더라고요. 연애 시절보다 훨씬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시간을 투자하니 남편과 저 모두 몰라보게 달라졌어요. 건강은 두말할 것도 없었고요. 주변에서도 정말 대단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둘이서 함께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는 칭찬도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주변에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왜 이때 저희는 문제가 터진 걸까요? 각자 몸 관리도 잘 되었겠다. 임신 준비에 필요한 식단부터 영양 관리까지 다 완성이 된 우리에게도 머지않아 계획했던 임신 시기가 다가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편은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않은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죠. 누구보다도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던 남편이 자꾸 이번에만 끝나고 바쁜 프로젝트만 넘기고 식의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이상한 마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너무 정신이 없으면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었죠. 충분히 이해가 갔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에 모두 여유가 찾아오면 그때 준비하자. 그때까지 우린 더 관리가 되어가고 있는 상태일 테니 우리에게 생길 아이에게도 더 좋을 것이라고 다독이며 알겠다고 했었죠. 하지만 남편이 얘기했던 그 시기라는 것은 좀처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먼저 몇 번씩 물었지만 자꾸만 나중에 라는 대답만 돌아오니 점점 저 혼자 보채는 사람이 되어가는 기분이 들더군요. 그렇다 보니 저도 점점 입을 닫게 되었어요. 그렇게 서로 임신에 대한 아무 언급도 없이 지나간 시간만 돌이켜보니 3달이더군요. 점점 신경이 쓰이던 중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얘기한 건 갑작스러운 운동 종목 변경이었어요.
여보, 우리 이번 주에 크로스핏 끝나잖아. 다음 주부터는 우리 다니는 곳 말고 다른 센터 가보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같이 옮기자는 거야? 아니면 혼자 옮긴다는 거야? 요새 회사 일 때문에 우리 운동 시간도 잘 못 맞추는데 이참에 나는 더 저녁 시간대로 옮겨서 GX로 바꿔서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 그니까 혼자 옮기겠다는 거지? 말하자면 그렇지. 그 저녁 식탁 위에서 빈 물컵만 만지작만지작거리며 남편이 한 말은 어딘가 조금 이상했어요. 마치 슬쩍 도망가는 사람 같았다고 할까요? 항상 같이 운동하고 같이 관리해야 더욱 동기부여가 된다고 했던 사람인데 왜 갑자기 혼자 운동을 한다는 건지, 일이 바빠져서 운동 시간에 맞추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는지부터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퇴근 후에 더 기다려서 한 타임 뒤로 충분히 밀어서 할 수 있는 일인데 말이죠. 하지만 표면적으로는 그저 운동하는 장소를 바꾸겠다는 것밖에 없으니 굳이 파고들어서 문제를 일으키기 싫었던 저는 그냥 알겠다고 했어요. 말했던 대로 다음 주가 되자마자 남편은 함께 다니던 크로스핏 센터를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가더라고요. 그렇게 매일 같은 곳에서 일어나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다른 곳에서 운동을 하고 돌아오는 일상을 반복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함께 운동하던 크로스핏 한 분이 오랜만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메시지는 남편을 봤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고요. 미경 씨, 남편 이제 크로스핏 말고 사거리에 있는 헬스장 다녀요. 요가하고 왔다가 나가는 길에 보이길래 먼발치서 인사하려고 했는데 그냥 지나갔어요. 언뜻 보고 맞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메시지를 보고 저는 선뜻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저 역시 남편이 다른 크로스핏 센터를 다니고 있는 줄 알았지 헬스장을 다니는지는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날 밤 남편에게 물었죠. 당신 새로 운동하고 있는 곳이 사거리에 있는 헬스장이야? 저녁을 먹다가 그냥 물어본 건데 음식이라도 체한 것처럼 콜록거리며 놀라는 남편이 제게 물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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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디서 들었어? 아, 참. 아, 내가 말을 안 했었지? 아, 크로스핏 다른 곳 알아보다가 영 마음에 드는 곳이 없어서 사거리의 헬스장에서 근력에 집중하고 있지. 수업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지금 내 업무 상태로는 괜찮은 것 같아. 당황한 듯 장황하게 설명을 늘어놓는 남편을 보면서 뭔가 이상해도 이상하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었어요. 운동을 옮긴 지는 벌써 몇 달이 지나가고 있는데 그동안 함께 먹은 저녁 밥상이 몇 번이었는데 이걸 이제서야 알려주는 것 자체가 확실히 숨긴 거잖아요. 저는 바보 같다든지 아니면 더 확실한 무언가가 필요했던 건지 그날 저녁에도 그저 고개만 끄덕거리며 그 이야기를 넘겨버렸어요. 남편은 안심하는 듯 보였죠.
그렇게 날은 또 지나가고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원래 다니던 센터에서 다른 회원분들과 열심히 운동을 배우고 있었어요. 센터에서 가장 친한 이웃 한 명이 탈의실에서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미경 씨, 요즘 회원들 사이에서 남편 이야기가 자주 나와. 미경 씨는 모르는 것 같아서 괜히 신경 쓰이더라고. 센터에서 들은 이야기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함께 운동하던 분들의 대부분이 이웃이다 보니 여기저기서 남편 목격담이 나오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목격한 장소는 대부분 사거리 헬스장인 아래층 카페, 그리고 헬스장 건물 지하 주차장이었고 그 모든 목격 장소에서 남편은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였다고 해요. 회원들은 항상 저희 부부와 오랫동안 함께 운동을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남편 옆에 동행자가 제가 아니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이제서야 막연했던 모든 퍼즐들이 하나씩 제자리를 맞춰가는 듯 했어요. 원래는 메시지나 전화 말고는 스마트폰 사용을 거의 안 하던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 매일 SNS 해시태그에 헬스 중독 등의 짓궂은 단어를 써가면서 본인의 운동 사진을 꼬박꼬박 올리는 것도 이상했고, 저와 따로 하는 운동을 하는 건 알겠는데 운동하는 시간이 부쩍 길어졌다는 것도, 누구보다도 원하고 보채던 임신 계획을 거의 반년 이상 질질 끌고 있는 것까지 모두 그림에 맞춰가는 퍼즐처럼 착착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 와중에 신기했던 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저와 소원하게 지냈던 그의 모습을 봤기 때문인지 심장이 쿵 떨어지는 기분이 든다거나 손발이 떨리지는 않았어요. 뭔가 초연하고 비상한 마음이 든다고 할까요? 내 눈으로 봐야겠다, 증거를 남겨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그 다음날부터 저는 저녁 운동을 가지 않고 남편의 뒤를 밟았어요. 헬스장까지 바로 따라 들어가진 않았고 언제 회사에서 나오는지, 집에서 저녁을 먹고 바로 헬스장을 가는지, 언제 나오는지까지 차근차근 남편의 패턴을 지켜보았죠. 대부분 이동 시간은 매일 비슷했어요. 가소로웠던 건 그렇게 바쁘다고 했던 회사에서는 매일 칼퇴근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매일 저녁 밥상에서 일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고 하던 그의 표정이 오버랩되면서 어찌나 기가 차던지 대충 일주일 정도를 지켜보고 나니 언제쯤 헬스장에 들이닥치면 제대로 현장을 목격할 수 있을지 타이밍에 잡혔어요. 동년배로 보이던 짧은 똑 단발의 그녀는 매일 남편과 헬스장 앞 카페에서 테이크아웃을 하고 헬스장 건물 지하 주차장 차 안에서 커피를 마시고 함께 운동을 하고 나오더군요. 블랙박스 저장본 역시 증거를 위해 미리 교체를 해두었지만 차마 열어보지 못하겠더라고요. 안 봐도 뻔한 장면들 때문에 이성을 잃을 것 같아서요. 재생해보는 건 잠시 보류해두기로 했죠. 드디어 결전의 날이라고 해야 할까요? 남편과 그 여자가 헬스장에 올라가고 약 30분이 지난 뒤 저 역시 뒤따라 올라갔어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어디에 있을까 찾아볼 겨를도 없이 제 눈앞에 딱 들어오던 두 사람의 뒷모습.
여자가 등 운동을 하고 있고 남자는 뒤에서 그녀의 허리를 꽉 쥐고 제가 뒤에 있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매일매일 하는 운동인데 어찌나 웃음꽃이 피어나던지 누가 보면 정말 갓 만난 커플 둘이 운동 데이트라도 하는 것처럼 보기 좋은 한 장면이더라고요. 한 세트 끝날 때마다 머리를 쓰다듬었고 엉덩이 치질 않나. 부인으로서 뒤에서 보고 있는데 참 헛웃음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지켜보는 건 이제 됐다 싶어서 신발 벗는 것도 깜빡하고 그들에게 다가갔어요. 어찌나 즐거웠는지 제가 바로 뒤까지 가서 어깨를 툭툭 치기 전까지도 남편은 제가 뒤에 온 줄 모르더군요. 남편은 뒤를 돌아보자마자 무슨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기겁을 했어요. 여자는 제 얼굴이 초면이다 보니 그런 남편의 행동을 발견하지 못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기구 앞에 세워둔 남편의 휴대폰으로 영상을 확인하고 있더군요. 뭘 보고 있나 싶어서 다가가서 같이 보니 매일 둘이서 운동하는 모습을 세트별로 영상으로 찍어놨더라고요. 남편의 SNS에 올렸던 운동 일지들은 셀프로 찍은 게 아니라 서로 찍어두고 함께 찍고 하면서 본인 부분만 업로드한 거였네요. 어떻게 집에서 도보로 30분도 안 걸리는 시내 한가운데서 헬스장에서 이럴 수가 있는지 나랑 운동 시간이 겹치면 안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게 너무 우습고 화가 났어요. 정신 나간 것들. 니들 운동은 잘 되냐? 수많은 말을 삼키며 던진 한마디에 그 여자는 바로 상황 파악이 된 건지 표정이 확 굳더군요. 그러더니 슬금슬금 탈의실로 가려고 하기에 어깨를 잡아 세웠고 인터넷에 불륜 남녀 얼굴로 확 뿌려지기 싫으면 가만히 서 있으라고 하니 금세 자세를 고쳐잡고 남편 옆에 서더군요. 이때 감정을 다시 떠올리자니 치가 떨려요. 남편은 무슨 머저리처럼 어버버거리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서 있더라고요. 정말 제가 의심하고 있었던 걸 전혀 모르는 얼굴로요. 그런 모습이 더 소름 돋았어요. 내가 얼마나 우스웠던 걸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에 옆에 보이는 3kg짜리 덤벨로 손에 들고 있던 남편의 휴대폰을 몇 번이고 내리 찍었어요. 말리지도 못하고 제 모습을 보고 있던 남편이 꾸역꾸역 뱉은 한마디는 운동만 같이 하는 사람이야. 친구야, 친구. 대답할 가치가 있는 말이겠습니까? 블랙박스 저장본 빼놨는데 친구라고 한 방금 그 말 책임질 수 있냐고 물으니 고개를 푹 숙이네요. 옆에 멀뚱멀뚱 서 있던 여자는 뭐 말 섞을 가치도 없을 것 같아서 어디서 뭐 하는 년이냐 하는 소리도 하지 않았고 그냥 액정에서 가루가 탈탈 떨어지고 있는 남편의 휴대폰만 얼굴에 던져주고 왔어요.
그 길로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큰 박스 하나에 눈에 보이는 남편 물건들 전부 모아서 집에 있는 아령으로 가루를 만들어서 밖에다가 내놨습니다. 뭐 이혼이든 뭐든 남편이 눈에 안 보이는 상태여야 이성적으로 절차를 잘 밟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듣고 싶은 해명도 이유도 없으니 다행이었죠. 이런 상황을 맞으니 임신 계획을 미뤄가며 바람을 피워준 남편에게 불행 중 다행스러운 고마움까지 들더군요. 그날 이후 남편은 문 한번 노크하지 않고 집 앞에 박스만 들고 시댁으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들리는 말로는 외출 한번 하지 않고 회사만 오고 간다는 걸 보니 그 사랑도 잘 안 된 듯 보이더라고요. 지금까지의 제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야기도 여기까지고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에 접어드는 남성입니다. 제 어린 시절은 남들과 달랐어요. 일단 저의 진짜 생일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억조차 나지 않던 1살에서 2살쯤 길에서 경찰관 분이 저를 발견하셔서 경찰서에서 출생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저는 제 나이가 몇 살인지도 정확한 나이도 정확한 생일조차도 몰라요. 그렇다 보니 경찰서에서 출생신고한 날이 제 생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뒤로 기억이라는 걸 자각하게 될 즈음에 시작은 보육원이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채로 살아갔어요. 그러다가 5살 무렵 처음으로 양아버지에게 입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입양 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잘 모르지만 그저 저를 누군가가 필요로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곳에서 정말 열심히 살으려는 노력했습니다. 제가 입양 갔던 그 집은 잘 살았던 부유한 집이었습니다. 보육원에서는 꿈에서조차 다 할 수 없었던 저만의 개인방을 시작으로 침대, 그 당시 사람들이 거의 없던 컴퓨터까지 있던 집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천국 같은 생활이 변하기 시작한 것은 2년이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양부모님은 사실 자식을 못 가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학구열은 강했고 명예욕도 강했기 때문에 저에게 공부를 시켜서 천재로 키우고 싶다고 말하셨고 저를 많은 학원에 보내고 밤낮 없이 공부를 시켰습니다. 특히 제가 진도를 잘 따라가지 못하자 새엄마는 새벽 5시 당시 6살이던 저를 깨워서 자신이 출근하기 전 2시간씩 공부를 시키고 제가 못할 때마다 화를 내면서 심지어 회초리까지 들었어요. 저는 진짜 많은 노력을 했지만 항상 새 부모님의 기준보다는 부족했나 봅니다.
그런 이유로 양부모님 둘이서 매번 저 때문에 싸움을 하고는 했어요. 서로가 다투고 싸우며 왜 저런 걸 데려왔냐며 당신이 임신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냐며 서로 항상 같은 식의 말들을 하면서 계속 싸웠습니다. 당시 7살이던 저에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을 정도니 얼마나 자주 싸웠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매번 싸우는 것도 이제 지쳤는지 이제 양아버지는 저한테 성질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다니던 수많은 학원도 모두 다 끊어버리면서 말을 하더군요. 너같이 해도 안 되는 놈에게는 아무것도 지원해줄 필요가 없다며 방에 있는 책상마저도 없애버리더군요. 책상도 없어지고 제가 가지고 있던 장난감들도 전부 다 어디로 없애버렸습니다. 그 뒤로 식사조차도 저랑 같은 식탁에서 먹지도 않았고 저는 바닥에 앉아서 밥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양아버지는 그러면서 저에게 천한 놈은 천하게 다뤄야 된다면서 그동안 어떤 놈의 자식인지도 모르는 천한 놈에게 투자한 시간이 너무도 아깝다며 앞으로 바닥에서 밥 먹고 바닥에서 자라고 하더군요. 그 문제로 또 양부모님 둘이서 엄청 자주 싸웠습니다. 결국 양어머니는 양아버지에게 이런 인간 이하의 행동을 지켜볼 수가 없다면서 당신 같은 미친 인간이랑 도저히 같이 못 살겠다며 집을 나가버렸고 그대로 이혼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양어머니가 집을 나가고 나서 그때부터는 고아원이 그리워질 정도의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닥에서 자고 양어머니가 먹고 남은 음식들을 주워 먹고 나중에는 제 방도 없앤 채로 창고방에서 재웠으니까요. 학원도 안 다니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양아버지가 나가면서 저에게 시킨 방 청소하는 일이었습니다. 고작 7살의 나이에 그 집을 청소하기 위해 키가 닿지 않는 곳도 있어서 청소를 하다가 넘어진 적이 수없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제가 청소를 해봐야 성인 기준으로 눈에 안 차니까 제가 한 집 청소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며 집에 와서 저에게 욕을 하고 구타하는 양아버지가 너무나도 밉고 서러웠습니다. 저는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양아버지에게 보육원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고 말까지 해봤지만 양아버지는 저에게 누구 맘대로 돌아가냐면서 너한테 쓴 돈만큼 일하고 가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 이후로 그런 생활을 2년 넘게 하면서 용돈이나 학비를 제대로 못 받고 국민학교를 다녔습니다. 결국 제 사정을 알게 된 당시 국민학교 선생님이 신고를 해주셔서 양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그 아버지라는 인간은 저를 괴롭힌 혐의가 인정되었지만 나중에 성인이 되어 듣기로는 집행유예로 실제로 실형 같은 건 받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저는 제가 아무것도 아닌 인간처럼 여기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친부모에게 버려지고 양부모한테까지 버려진 제가 그 자리에서 마냥 주저앉았으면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거니까요. 제 기억에는 없지만 길거리에서 버려진 저를 살려준 분도 있었고, 저를 지옥 같은 그 집에서 벗어나게 도와준 선생님들도 있었고, 어쩌면 저 같은 고아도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준 것이 바로 그분들이었기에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양부모님의 집에서 공부를 못한다고 하면 구박을 받았지만 그건 양부모님의 기준이 너무 높았던 것인지 아니면 그곳에서 버려지지 않기 위하여 노력했던 습관들이 남아있어서 그런 건지 저는 공부를 하는 것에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의 절박함으로 공부를 다시 열심히 시작하니 머리가 남들보다 썩 좋지는 않더라도 한번 앉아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5시간이고 6시간이고 움직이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질 수 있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학교에서 괜찮은 성적을 받아서 상도 여러 번 탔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는 좋은 분들을 만나서 저에게 후원해 주시다가 입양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는 좋은 분들을 만나서 저에게 후원해 주시다가 입양까지 해주셨습니다. 당시 저는 입양이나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이 컸지만 그분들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꾸준히 저희 보육원에 오시면서 저를 후원해 주셨던 분들이었고 저에게 관심이 참 많으셨던 부부였습니다. 사실 입양 의사는 몇 년 전부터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예전에 좋지 못한 파양 경험이 있어서 조심스럽다고 말씀을 드리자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같이 생각해보자며 자신들도 충분히 이해해 주신다면서 저를 기다려주셨던 분들이었어요. 결국 저도 어느새부터인가 그분들이 진짜 제 부모님처럼 여겨지기 시작됐고 그렇게 중학교 2학년 무렵부터는 정식으로 입양이 되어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동의하셨어요. 안타깝게도 아이를 가질 수 없어서 원래는 저같이 나이 좀 들은 게 아니라 어리고 어린 갓난 아이를 입양하고 싶었지만 뭔가 끌리는 느낌이 이상하게 제가 자꾸 눈에 계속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와 대화를 해보니 너무 잘 맞아서 데려왔다고 하시네요. 저는 그런 부모님들에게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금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드는 생각이었지만 제가 그때 입양되지 않았으면 과연 의사가 될 수 있었을까 하고 생각해보면 절대 아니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부모님 덕분에 의사에 대한 진로도 잡을 수 있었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공부는 혼자서 어떻게 했다 하더라도 고등학교 공부나 수능 공부 그리고 의대 공부는 제가 하고 싶어도 제 신분상으로는 절대 할 수 없던 공부들이었으니까요.
제가 열심히 하면 저도 부모님처럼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자 저에게 하고 싶은 공부는 원 없이 하라면서 정말 뒤에서 무한정으로 지원해 주셨고 두 분의 경험이나 공부 방법들도 가르쳐 주시며 정말 저에게 축복 같은 일이었어요. 그렇게 20살이 되었을 때 의대를 진학할 수 있게 되었고 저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의사가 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의사 일이 그렇게 마냥 행복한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학생 때는 공부할 것들이 너무 넘쳐났고 인턴이 시작된 제가 쉴 수 있는 개인적인 삶이라는 게 아예 없을 정도였습니다. 집에 들어간 날보다 병원에서 날밤새며 자는 날이 더 많았으니까요. 거기에 좋은 환자분들도 많았지만 난동을 부리는 사람들도 겪으며 울고 웃는 날이 많았어요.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공부를 못한다면서 버려졌던 제가 공부로서 가장 성공한 직업 중 하나인 의사가 되었다는 것에 저에게 크나큰 성취감부터 시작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힘들다는 인턴 레지던트 시기도 꿋꿋하게 잘 이겨내고 국내 대학병원에서 전문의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응급실에 있다 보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아파서 오는 아이들부터 사고로 인해서 다친 사람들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대형 교통사고가 나서 갑자기 오는 환자를 한 명 맡게 되었는데 그 환자가 바로 예전에 어릴 적에 저를 입양했다가 수년 동안 착취하며 괴롭히고 파양시켰던 양아버지였던 겁니다. 병원으로 오게 된 사유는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 병원에 실려왔다고 하는데 순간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양아버지는 저에게 제발 살려달라고 싹싹 빌더군요. 여러 가지 검사 결과 본인이 사고를 낸 사람치고는 다친 곳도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고를 당한 쪽이 유독하였는데 그 와중에 양아버지라는 인간은 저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저 싹싹 빌면서 별로 다치지도 않은 사람이 자기 죽는다며 오로지 자기 안위만 챙기는 양아버지를 보니까 저 인간은 원래 이런 인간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피해자 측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이 빠른 조치고 퇴원을 하게 되었고 그 후로 저를 파양한 아버지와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개인적인 걸 물어보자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왜 그런 걸 물어보시냐고 의아해하면서 저를 쳐다보시더군요. 그래서 저 모르시겠냐고 당신이 그토록 괴롭히고 공부 못한다고 구박하던 양아들이었던 사람이라고 하자 안색이 정말 사색이 되더군요. 저는 그런 양아버지에게 당신이 버린 덕분에 내가 이렇게 의사가 될 수 있었다고 말하자 갑자기 제 멱살을 틀어쥐고는 반대로 저 때문에 자기 인생은 모두 망했다고 합니다.
저를 입양해서 이혼도 하고 사업도 잘 안 되고 모든 것이 망했다고. 이제는 음주운전으로 기소까지 당하게 생겼으니 망해도 정말 완전히 망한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양아버지에게 당신 같은 인간을 보면 정말 한 대 때려주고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때릴 가치도 없을 만큼 인간이 망가졌네요. 지금 모든 게 저 때문이라고 말하는데 잘 한번 생각해보라고. 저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모든 걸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냐고 말해줬습니다. 공부 못한다고 아이를 버리더니 그 아이가 의사가 된 기분이 어떻냐고. 당신이 기분 내키는 대로 했던 행동들 때문에 결국 떠났는데 왜 나 때문이냐고 화도 내지도 않고 담담하게 묻자 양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울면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하더군요. 그 이후로 그 인간 소식을 들은 적은 없습니다. 그저 세상 참 넓고 좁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두 번 다시 제 인생에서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양아버지라는 사람과 그런 식으로 마주칠 줄도 몰랐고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저렇게까지 한순간에 망가진 채로 살 줄도 몰랐네요. 그 이후로 제 마음의 모든 짐은 내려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